갑니다.
참 맞아. 참 맞아.
수리 수리 마 수리 수리 사바 우방에 이안이 시심미안남 사만다 무타 옴두루두루 진미 사바남 사만다 무타나 옴두루두루 진미 사바 나무 사만다 무타나 옴두루두루 진미 사바 무상심심민묘보 백천만금난조 아금문견득수지 원해오래진실의계 법장지는 오마라나 말하다 오마라나 오마라나 한마라다 천수천안권자계보살 대달한 이계 청계수관음 대비주 원려공심상호심 천비정음보호지 천왕광명경관주 진실어중선리러 무의심내기비심 송년만족 제이구 영사멸제지제어 천령중성동자오 백천삼매두는수 수지신시광명당 수지심시신통정 세척진로 원제 초증보리방편문 아금칭송서기의 소원정심 신원만 나무대비관세음 나무대비관세음 원화주득 지혜연 나무대비관세음 원화속도일체중 나무대비관세음 원화주득 선방편 나무대비관세음 원화속성반야선 나무대비관세음 원화주득월고에 나무대비관세음 원화속득의 정도 나무대비관세음 원화주등 혼적산 나무대비관세음 원화속희무의사 나무대비관세음 원화주등 법성신하야 양도선도산자체 아야 향지옥 지옥자 소멸하야 향악이 아기자 포만하야 양수락심 자주복하야 양축생 자득대지에 나무관세음 보살마살 나무대세지 보살마살 나무천수보살마살 나무여위륜 보살마살 나무대륜 보살마살 나무관자재 보살마살 나무정치보살마살 나무만월보살마살 나무수월보살마살 나무군다리보살마살 나무십일면 보살마살 나무 지대보살마살 나무본산미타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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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유장공 다나다라야야 남마갈야 바루기제 세바라야 무지사다바야 마사다바야 마가루니가야 옴살바바예수 다라나가라야 다사명 남마가리다바 임마말야 바루기제 세바라 다바이라 간타남마 가린나야 마발타 이사미 살발타 사다남 수바나예 염 살바부다남 바바마라 미수다감다냐타 오마루게 아루가 마지로가 지가란제해에 아래 마하무지 사다바 삼마라 삼마라 하린나야 구루구루 갈마 사다야 사다야 두루두루 미연제 마하미연제 다라다라 달인날에 세바라 자라자라 마라 민마라 한마라 물젠지 해루게 세바라. 야베 삼미 삼미나사야 모아자라 미사미나사야 후루후루 마라 후루아레 반남마나바사라사라 시리시리 소로소로 무자 무자 무다야 무다야 메다리야 이라간타간마사날사남 바라린나야 마낙사바 시따야 사바하마 시따야 사바 시따유예 세바라야 사바 이라간타야 사바하라 묵타시냐 묵타야 사바 반남마타야 사바 자그라 육다야 사바 상카삼나네 무다나야 사바 마하라구타다라야 사바 밤마사간타 이사시체다 가린나 인나야 사바 묘그라 잘마니바산나야 사바 남무라 다나다라야야 남마갈야 바루기제 세바라야 사바 남무라 다나다라야야 남마갈야 바루기제 세바라야 사바 나무라 다나다라야야 남마갈야 바루기제 세바라야 사바 일세동방정토 삼세 서방구정토 사세 북방영안강 도량청정무화예 삼보천룡강차지 하금지 송묘지는 원사자비 밀가후와 석소저지야검 개유무시 탐진치 중신구이 지소생 일체아금계참회 참제업장 십이존불 아무참제업장 무승장불 보광왕 화염유불 일체양화자재유광 대거강화사 결정불 진이덕불 금강경강수복계산불 보광월전묘음존왕불 환희장만이 보적불 무진영승왕불 사자월불 환희장엄주왕불 제보다 악만이 승광불 살생중재금밀참회 투도중재금밀참회 사음중재금밀참회 희여중재금밀참회 양설중재금밀참회 악고중재금밀참회 탐해중재금밀참 진해중재금밀참회 치엄중재금밀참회 백곡적집제 일념돈탕진 여화분고처 멸진무유여 제모자 성중심기 심양멸시지영망 지망심멸양구공 시증명의진참회 참회진은 옴살바무자무지사다야 사바 옴살바무자무지사다야 사바 옴살바무자무지사다야 사바 준재공덕지 적정심상송 일체지대란무릉 심신 천상미진 수봉여불등 우차여이주 청행부등등 나무칠구지 불모대준재보살나무 칠구지 불모대준재보살나무 칠구지 불모대준재보살 정법계지는 옴남 옴남 옴나무 신지는 옴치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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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음보살 본심민묘 육자대명왕지는 옴마니반메움 옴마니반메훔 옴마니반메훔 준재지는 나무사다남 삼맥삼보다 구치남단야타옴 잘해주래 준재사바 부리몸 잘해주래 준재사바 부리몸 잘해주래 준재사바 부리마금지송해준재 즉발보리 광대온 원화정예 소금명 원화공덕지 성취 원화승복진자 원공중생 성불도 열애식대발원문 원화 영리삼막도 원화 속단탐진치 원화 상문불법승 원화 근속일정예 원화 항수제불학 원화 불태보리심 원화 결정생안양 원화 속견안미타 원화 분신변진찰 원화 강도제중 발성서원 중생무변 서원도 번뇌무진 서원단 법문무량 서원화 자성중생 서원도 자성번뇌 서원단 자성법문 서원화 자성불도 서원성 발원이 김영예 삼보나 무상주 시방불 나무상주 시방범 나무상주 시방승 나무상주 시방불 나무상주 시방범 나무상주 시방승 나무상주 시방불 나무상주 시방범 나무상주 시방승 정상업지능 사바바바 수다 살바달마 사바바바 수두아모 사바바바 수다 살바달마 사바바바 수두아몸 사바바바 수다 살바달마 사바바바 수두암 해단지는 하가다야 삼마야 바라베사야 후몸 바라누아루 타가다야 삼마야 바라베사야 후몸 바라누아루 타가다야 삼마야 바라베사야 옴 간단지는 옴 난다난다나지나지난다 사바 옴 난다난다나지나지난다바리 사바 옴 난다난다나지나지난다바리 사바 정법계지는 나자 식선내 공점이 엄지 업비비명주 지지여정상 지는 동법 무량중제제 일체 초겨처 당가 찾아문 나무사만다 무따남담 나무사만다 무따남담 나무사만다 무따남 나무 도리상 성령중 나무 옹호해상 영기중 오소청지연 남무부보지리가리 다리다탕아다야 남무부보지리가리 다리다탕아다야 남무 부보지리가리 다리다탕아다야 저리정명왕 천부공개 산하지계 옹호성중자 위령막측 신변난상 위도중생이 혹시 자용이 오불법이 오현엄상시권야 불유적과 창실야 증명본원 해감분명 묘용자재 상선보락 지무사 소재 강복 지육직범죄 손막불양종시 사바세계 남섬부주 동양대한민국 세종특별자치시 연서면 넘원늘길 삼십불임사 청정수월 도량내 원화금자시에 하본대중발원보림사 태적불사 무장무예 무정무예 원만성취 지대원 오곤 부림서술도량내 신축년 신중제의 일년기도 동참발원제자 각각 등보체의 금월금일 건설법연 정천공양항원 옹호지 성중부찰간도지범정 기해영감지 소소 국주미성근병일심 선진삼정 나무 일심봉정수지주 팔대금강오지 사방사대보살 열애와연 십대 명왕 사박예주대범천왕지거세주제세옥천왕 우세안민 사방천왕 일월이공 양대천자 이십제천지대천왕 북두대성 칠원성군 자보우필 삼태육성 이십팔수주천열요지성군종악계당처 토지가람 우계대신 복덕대신 대오주왕 애오산신당경.